안녕하세요. 제임스티비 광식이형입니다. 디아블로 영상 참 오랜만에 찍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D2 오리지널 때 여러 번을 찍었었는데 레저렉션 하고 나서는 렙업하느라 <laughs> 바빠가지고 영상을 좀 못 찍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디아블로2 오리지널 때 즐겨서 하던 캐릭터 아마존 자벨마 캐릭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때랑 약간 틀린 게 그 당시에는 뭐 기본 수수는 다 하고 다뎀에다가 라라작도 하고 갑옷에 라라작도 하고 쌍패 모나크에 공속 마상 주얼도 작도 해가지고 굉장히 가성비 좋게, 아 가성비가 아니고 정말 데미지 잘 나오는 그런 캐릭터를 사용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템 가격이 비쌉니다. 뭐 수수 같은 경우도 몇십만원 하지만 그 마상 방패에 들어가는 방패 자체도 뭐 기십만원 하고요. 그 다음에 마상 주얼도 개당 10만원이 넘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거의 돈 100만원 캐릭이 되는 거거든요. 어마무시한 거죠. 그렇게까지 부담되면서 할 지금 키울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최소한의 세팅으로 공속도, 이속도, 마상도, 사냥도, 앵벌도 다 할 수 있는 걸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아시겠지만 스탯하고 스킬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고가의 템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애니는 당연히 없고 횃불도 없고요, 다뎀도 없고 딱 타이탄, 그 다음에 방패 같은 경우 쌍패가 없기 때문에 그냥 스피릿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힘재가 굉장히 높습니다. 힘이. 그래서 힘을 땡겼을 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 썬더갓에 들어가 있는 거 뭐 그거 빼놓고는 지금 여기 썬더갓하고 타이탄의, 아니 거인의 복수 타이탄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빼놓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힘을 굉장히 많이 찍어줘야 돼요. 거의 130 이상 찍었는데 모자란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참, 라지참, 거기다 레지참 이렇게 섞어가지고 좀 커버를 해줬습니다. 지금 애니하고 횃불이 없기 때문에 진짜 레지가 완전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저보다는 좀 넉넉하시기 때문에, 넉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이나 아이템에서 레지를 좀 커버하시거나 스킬을 좀 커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힘 찍고 블럭을 좀 75까지 찍었었는데 피가 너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조금 절충을 해서 60까지만 했고요. 나머지는 활력 피에다 다 찍어줬습니다. 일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마나 수급이 너무 안 좋다 그러면 마력에도 찍기도 합니다. 그건 선택이기 때문에 뭐 마력에 찍었다고 망이다 아니다 그건 아니에요. 지금 초창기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 효과 낼 수 있게 하려고 그러면 활력에도 마력에도 찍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스킬 같은 경우도 기본 스킬들이 다 찍어주시고, 요게 이제 콜라보 되는 스킬이 이제 올라가는 스킬이 뭐 전기, 번개불, 전류, 번개 해가지고, 예, 전기, 전류, 번개, 번개불 해가지고 다 찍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다 찍고 요거만 지금 7개 정도 덜 찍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88이니까 95레벨에서 완성이 되는 그런 캐릭입니다. 활 같은 경우 당연히 안 찍고요. 패시브는 치명타, 관통, 그 다음에 간파, 관통. 이게 지금 한글로 해석되면서 약간 좀, 예. 원래대로라고 그러면 뭐 이게 다 맞춰주는데, 예, 기본적으로만, 예, 세팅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주게 되면, 예, 끝나고요. 이제 지금 고가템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투구 뭐 다 보시겠지만 고가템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예, 고가템이 없다 보니까 참도 지금 애니 횃불도 없다 보니까 참에서 힘이라든가 레지가 있는 거 있다 그러면 버리지 마시고, 이건 부캐리고 본캐로 하시기에는 약간 조금 더 고가 아이템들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부캐로 하실 경우에는 힘참이라든가 레지참들 이런 거 버리지 말고 모아두셨다가, 예, 조금 들어주게 되면 그나마 조금 레지를 조금 올려줄 수 있다. 물론 애니아캐는 다 하셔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 캐릭터는 어디에서 사냥을 해야 되냐? 레지가 이렇게 바닥인데, 예, 이 캐릭터는 헬 카오방을 돌아야 됩니다. 지금 바알런이라든가 디아런을 하려고 그러면 마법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 레지로는 스치게 되면 완전 죽어요. 마법 저항 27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한 방이면 그냥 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마법 데미지 좀 덜하고 수수가 없잖아요. 텔포트를 못하기 때문에 달려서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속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서 그렇게 되면 스토니필드에서 가가지고, 예, 바위 벌판이라고 그래요. 바위 벌판 가가지고 보통 그 waypoint 근처에 많이 있거든요. 예, 근처에서 다행히 바로 옆에 있다고 그러면 금방 지금 주실 수 있고, 조금 뛰다 보면 트리스턴 안에 들어가서 위트 적발 해가지고 카와방을 열 수 있거든요. 예, 미리 주워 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량을 옛날부터 D2, 9, DT부터 수량 수 20개 항상 채워서 했었어요. 기분이거든, 기분. 이렇게 해가지고 카오방에서 돌아줍니다. 옛날하고 틀린 게, 옛날 같은 경우에는 카오킹을 잡게 되면 카를 못 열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번거로웠는데 지금 같은 카오킹을 잡더라도 계속 열 수가 있어요. 정말 자벨마, 가성비 자벨마한테는 정말 꿀 같은 레버 코스, 그 다음에 앵벌 코스가 됩니다. 여기서 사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속하고 공속하고 패치 세팅을 어떻게 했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프레임, 패티스는 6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페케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그냥 뺐지만 기본적으로 스피릿에 좀 들어가 있는 거 치자 그러면 16프레임 정도 들어가 있고, 자벨 던지기 공속 같은 경우에는 89 공속이 9프레임입니다. 이제 9프레임을 맞춰주고 이속은 110을 맞춰줬어요. 어떻게 이걸 다 맞출 수가 있지? 거기다가 저는 마상까지 맞췄습니다. 거기다가 마상까지 맞춰? 이거 템 세팅을 어떻게 했길래 이게 가능하지? 예, 설명드릴게요. 하이로드를 많이 쓰는데 이제 거길 포기하고 캐치를 썼습니다. 캐치를 쓴 이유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는 달리기와 공속이 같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달리기 여기에 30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30, 60이죠. 60, 70, 80, 90, 100, 110. 예, 이렇게 해서 110을 맞춰줬습니다. 왜 110인가요? 제가 아마존 옛날부터 많이 구 영상도 있었지만 진짜 아마존은 굉장히 오래 했는데 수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전 달리기로 됐었어요, 항상. 근데 90, 최소 90 이상을 맞춰줘야지만 어느 정도 좀 뛰는 게 괜찮고요. 110 정도는 맞춰줘야지만 이속이 좀 부드럽다. 그럼 달리기도 프레임이 있나요? 예, 그건 프레임 영상은 프레임에 대한 부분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페이시라든가 페케라든가 공속은 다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 프레임에 맞춰가지고 세팅을 하는데 이속만 프레임이 없습니다. 이 야드로 계산이 됩니다. 이속을 몇 맞춰줬을 때 몇 야드를 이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계속 맞춰주게 되면 계속 빨라져요. 조금씩이라도. 너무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적절선에서 합의를 봐서 한 110 정도 맞춰주는 거고요. 더 맞추시길 원한다 그러면 수수에도 있지만 여기 스킬참 밑에 7 달려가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걸로 해서 맞춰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니멈 90, 권장 110 정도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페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도 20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55가 있어서 기본 6프레임 정도는 기본적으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올라가게 된다고 그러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죠. 예, 그 다음에 공속 보겠습니다. 공속 발키리 여기 스킬도 있고 달리기, 공속, 페이트. 야, 이거는 마상까지 있으면 발키리윙은 정말 가성비용으로는 정말 좋은 뚜껑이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뚜껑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공속도 커버가 되죠. 스킬도 있죠. 달리기도 있죠. 페이트도 있죠. 야, 이거 마상까지 있어요. 완전 꿀 같은 아이템입니다. 꿀 같은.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15가 있고요. 공속이 여기 35가 되는 거죠. 55가 됩니다. 55. 그럼 공속 90을 맞춰줘야 되잖아요. 어디서 땡기죠? 뱀파에서 있어봤자 10밖에 못 땡기는데, 이건 뱀파도 아니야. 35를 땡겨야 되는데 어디서 땡길까요? 그래서 고민을 한 게, 원래대로라고 그러면 여기 방패에다가 쌍패에다가 아니면 반패 모나크에다가 15공속 3마상주를 4개를 꽂아가지고 60공속을 맞춰줘가지고 공속합을 했었었는데, 여기에서 공속을 빼버린다면 애매해진 거예요, 공속 맞추기가. 그래서 생각한 게 갑옷에다가 15짜리를 3개 넣어가지고 맞추자. 그러면 토탈 100공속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어차피 힘을 만땅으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나탈갑 힘이 149입니다. 굉장히 높죠. 일반적인 캐릭터라 그러면 힘재 때문에도 안 쓰지만 뭐 이게 가성비로 다 찍고 하는 캐릭이라 뭐 애니도 없고 횃불도 없는데 다 찍어야죠. 스탯으로 찍다 보니까 이거 그냥 입게 됩니다. 근데 이게 나름 옵션이 좋아요. 방어도 좀 있고 생명력도 있고요. 레지, 독감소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독저항이나 독지속 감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3솥은 이거 랜덤입니다. 그래서 꼭 3솥을 사셔야 돼요. 거기다 15공솥을 3개를 넣어가지고 100공속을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공속 프레임은 9프레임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뭐 사냥하는 공속이라든가 페이시라든가 이런 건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 됐죠. 그럼 마상 아까 얘기 드렸는데, 원래 마상 그 자벨마가 여기 그 쌍패 모나크나 반패 모나크에 마상을 15, 3짜리를 넣어서 12 마상을 넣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마나 수급을 했는데 지금 여기는 마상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얘기 드렸지, 발키리 윙에 마상이 4 붙어 있는 거를, 이것도 수치가 2에서 3가 그러거든요. 마상 4짜리를 사세요. 저는 이거는 제가 주로 이용하는 사이트 카큐에서 1010p 800원 현금으로, 지금 1010p 정도에 800원이거든요. 형 시세가 800원 주고 구입한 겁니다. 그래서 소켓은 제가 뚫어가지고 사용한 거고, 부츠 원래는 레지 부츠나 그런 걸 많이 쓰잖아요. 알더 부츠 많이 쓰시고 그러는데, 요거는 마상 때문에 달리기 30에 달리기가 110을 맞추려고 그러면 부츠가 무조건 30이 들어가야 돼요. 뭐 scarab 같은 거 안 되겠죠. 20이니까. 예.
Scarab이 예, 여기 있죠. Scarab. Scarab은 뭐 페이트 있고 스탯 있고 다 좋은데 여기는 20이에요. 20. 20이고 마상이 없어요. 그래서 마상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메쉬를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 메쉬가 5하고 4, 9가 붙어 있어요. 마상 jewel이 현재 기준으로 10월달 뭐 지금 10월 16일 오전이거든요. 마상 jewel 한 개가 10만원입니다. 이거 방패 금액도 한 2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파는 사람 자체가 없어요. 마상 jewel만 하더라도 40만원이 넘어요. 그래서 마상 jewel 4개 하게 되면 12죠, 마상이. 그런데 요거는 500원 주고 500원 500CP로 구매했어요. 요거는 1010, 1500CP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뽀대도 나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제가 다뎀 위주로나 뭐 그렇게 썼는데 지금 할머니 얼굴이 너무 안 이쁘다 보니까 좀 가려주려고. 야, 근데 발키리윙 자체도 모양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모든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헬카어 방에서는 일단은 저는 컨트롤이 안 좋고 템이 안 좋기 때문에 원래 장갑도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디아런 할 때 쓰는 장갑이죠. 데몬 장갑이에요. 공속의 데몬에 레지가 있는 장갑인데 디아런 할 때는 정말 꿀 같은 장갑이에요. 공속도 있죠. 데몬 350%, 악마 계열에 3.5배 데미지가 350%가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fire resi 한 방 엄청 세잖아요. 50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꿀 같은 장갑인데 우리는 바알이나 디아를 안 잡을 거잖아요. 야수를 잡을 거라면 이 장갑은 지금 공속 때문에 쓰는 거예요. 원래대로라고 그러면 20 공속에 2자벨 또는 매직 3자벨에 20 공속 뭐 그런 걸 써주셔야 돼요. 뭐 레어 같은 경우에는 공속에 2자벨에 뭐 스탯 또는 그 다음에 마흡 거기다가 레지 같은 것도 붙겠죠. 예, 그렇게 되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런 거 써주시면 되고 레이븐은 하나 껴줘야 되겠죠. 레이븐 하나 껴줘야 되는 거고 이제 마흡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템이 없다 보니까 이거 부캐로 있는 거 장비 뭐 해가지고 투구하고 신발만 샀을 거예요. 나머지는 있는 거 주운 걸로 다 한 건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마나링 좋은 거 있다 그러면 마나링에다가 마상 들어가거나 스탯이나 레지 들어간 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자벨창 같은 거 몇 개 써주셔도 되고 올레지참이라든가 피창 같은 거 써주시게 되면 데미지 많이 올라가겠죠. 예, 그렇게 하게 되면 훨씬 더 수월하게 헬에서 여러 명 있는 방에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저는 옛날부터 영상 찍을 때 얘기 미리 드립니다. 제가 컨이 별로 안 좋아요. 피지컬이 안 좋기 때문에 잘 죽고 예, 잘 잡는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컨이 안 좋더라도 이제 이해를 해주십시오. 지금 헬방이에요, 헬방. 혹시라도 돈 떨구면 안 되니까, 돈 떨구면 안 돼요. 예. 네, 그리고 한 가지 팁, 미세 팁. 지금 용병 템 완전히 그지같이 해줬어요. 저 지금 그리멜름, 그다음 메쉬, 이것도 주운 거. 보통은 이제 여기다 에테 뭐 이렇게 뭘 쓰는데 비싸잖아요. 에테 뭐 이렇게 통찰도 쓰긴 하는데 데미지가 너무 안 나가는데 이걸 주웠어. 매우 빠른 공격 속도의 3스킬의 공속이 30, 대상의 방어력 무시. 야, 이거 어머, <laughs> 치명적 50%. 어떻게 이런 템이 있지? 그래서 이거 통찰 빼고 바로 껴줬습니다. 엄청 잘 잡아요. 예, 그렇지만 그래도 잘 죽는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홀프 용병을 써줬어요. 잘 죽기 때문에. 저도 컨이 안 좋기 때문에 홀프 용병을 써줬고, 그래도 때려 맞게 되면 물리 데미지를 지금 커버를 해줬지만, 물리 데미지 지금 여기 감소를 커버를 해줬지만 맞으면 죽잖아요. 죽기 전에 잽싸게 물약을 이렇게 줘야 되겠죠. 이렇게 물약 주다 보면 내가 맞아. 그럼 내가 죽잖아. 그럴 때 꿀팁이 있습니다. 시프트 누르고 단축키를 누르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바로 줄 수가 있어요. 물약은 주워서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시프트 저 같은 경우에는 1, 2, 3, 4 이제 템이 좀 될 경우에 전부 다 포도로 다 도배를 하는데, 시프트 1, 2, 3, 4 눌러가지고 용병 바로 주면 빨리빨리 살릴 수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보스몹이라든가 이제 그런 챔피언 몹들 할 때 이제 그럴 때 같은 경우 피가 빨리 빠지니까 그거 이제 참고하시고요. 한번 카오방 돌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템 정리 다시 해드릴게요. 발키리 윙에서 스킬하고 달려 공속, 그다음 패스트 마상을 땡기고요. 자벨에서 스킬하고 달려, 그 다음에 피흡 이렇게 땡겨주고요. 이게 지금 자동 수량이긴 하지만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게 되면 자벨을 많이 던져야 되잖아요. 수량이 140개라서 중간에 한번 수리를 해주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싼 거 하나 더 갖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예. 그다음 갑에다가 나탈에다가 15공속짜리 주얼 3개 했고요. 아뮬, 캐츠, 그 다음에 레이븐, 마날드, 마업링, 그 다음에 스프리트, 그 다음에 썬더갓, 메시부츠. 저는 지금 고무장을 쓰고 있지만 여러분은 자벨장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
N이나 회풀이 있으면 정말 좋겠죠. 예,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자벨참도 많이 있으면 좋습니다만 없게 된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힘 들어가 있는 거 참이라든가 힘참, 이렇게 힘참이 한 20 정도 되거든요. 20이 좀 더 되나요? 그 다음에 레지참 이런 거 떨어져 있는 거 모아놨다가 이렇게 해주게 되면 레지나 스탯에 도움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띄워볼게요. 최대한 저 홀피용부이기 때문에 몹을 마상 같은 경우에는 킬이잖아요. 킬. 죽였을 때 mana를 지금 땡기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한 방에 많이 죽일 수 있게끔 좀 몰이를 좀 잘 해주셔야 되세요. 지금 죽인 거 봤죠? 한번 쭉쭉 터져서 죽은 거. 예. 용병 피 빠져가지고 시프트 3이나 시프트 4 눌러가지고 바로 피 채워졌습니다. 컨트롤이 안 좋은 아재도 할 수 있는 그런 빠른 그런 팁입니다. 시프트 물약 번호 이렇게 쫙쫙 좀 몰아주세요. 몰아줘. 최대한 잘 몰아줘. 디아3 하셨던 분들 잘 모으실 거예요. 쫙쫙. 잡몹들 조금 남는 거는 그냥 안 잡고 그냥 패스해도 됩니다. 패스해도. 잡몹까지 다 잡아버리게 되면 mana가 없어, mana가. 그래도 제법 잘 잡죠? 공속이 지금 제가 이게 100공속이라 9프레임이잖아요. 던지는 속도가 어느 정도 하면요. 예, 보이시나요? 던지는 속도가 이 정도로 빠릅니다. 그러니까 최소 90은 맞춰주시고 하셔야 돼요. 자벨만. 90 맞추면 너무 너무 빨리 던져가지고 mana가 너무 빨리 달아요. 그럼 마나 물약 하나 먹어주면 되잖아요. 마나 물약 상점에서 사면 되는 거니까. 아니면 좋으면 마법도 좀 되는 거, 그 다음에 마상도 되는 거 조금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는 거고. 딱 던졌다가 mana가 좀 안 찬다. 마나 쭉쭉 차죠. 아이고, 주월도 하나 주워 주고요. 마나 하나 쫙 마셔주면 됩니다. 지금 마나 땡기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봐 드릴까요? 마나가 지금 반도 안 되잖아요. 마나 차는 거 보이시나요? 마나 차는 거? 네, 용병 피 한번 딱 한번 해주고.
번개 마냥 이런 거는 조금 용병한테 좀 처리를 맡겨야 돼요. 용병한테. 레지가 좀 허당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 잡는 거죠? 이 정도면. 잘 잡는 게 아니라 너무 잘 잡는 거 아닐까, 이게. 저는 템이 너무 구리기 때문에 1인방에서 지금 테스트 영상을 찍고 있지만, 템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풀방에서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가장 사냥 빠른, 카오방에서 가장 빠른 캐릭터는 뭐냐 그러면 노바 소서하고 포이즌 소서하고 자벨마 이 3개. 예전에는 이제 카오킹은 잡으면 다시는 못 연다는 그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계속 열 수가 있어서 정말 꿀 같은, 그래도 카오킹은 그래도 한번 잡아줘야 되겠죠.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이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서 많이 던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방 하나 돌기도 전에 자배를 다 썼어요. 앵벌도 된다고 이렇게. 아, 좀 애매합니다. 이렇게 하나 나와주고 어부추, 네, 불멸랑 나와줘. 이렇게 두 개 먹었습니다. 예. 가만히 있으면 차죠. 또 자동 수량 회복이라서 찹니다. 그러니까 이거 마저 한번 더 던져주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제임스티비 강시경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디아 되세요.